원래 그러니까 에쿠스부터는 그 고유 엠블럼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이제 얘는 진짜 우리의 플래그십 세단이다. 요거를 이제 딱 각인시켰던 모델이고, 결국 그 에쿠스라는 모델이 따로 브랜드화가 되면서 제네시스가 된 거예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제네시스가 G80이 됐고, 그다음에 에쿠스가 G90이 된 거죠.
아, 오케이. 이해됐습니다.
네. 근데 이제 에쿠스와 G90 사이에 한 개가 더 있어요. EQ900이라는 모델이 있어요. 그것도 똑같아요. 에쿠스, EQ900, G90. 근데 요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EQ900으로 나왔던 모델이 G90이라고 네이밍 변경이 되면서 같은 플랫폼인데 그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외관을 확 바꿔서 나온 모델이에요.
네. 네. 아, 복잡하지만 이해는 됐습니다.
네, 이해는 됐죠?
네, 알쓸신잡 잘 이해됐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제 좋게 말하면은 지금 풀 체인지된 G90 모델의 바로 전 연식. 나쁘게 말하면 그 옛날 그 EQ900이랑 같은 차. 약간 그런 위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